앙카라에 도착했습니다. 지하철 탔습니다. 31라리 나왔어요. 교통카드는 따로 안 샀어요. 트래블월렛 카드로 찍혀가지고 1,100원 나왔습니다. 네, 체크인이 1시인데 지금 9시 36분 해주셨습니다. 제가 여기서 또 알아봤는데 PC방이 있다고 하네요. 인터넷 카페라는 게 있습니다. PC방 같이 있는 건데 거기 가서 게임 좀 한번 해보려 합니다. 튀르키예 PC방은 어떤가? 또 여기가 수도잖아요. 더 잘 돼 있겠지. 번역기로 그냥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 하고 싶다고 물어봤거든요. 얼마인지 모르겠어. 태국에서 하고 몇 개월 만이야? 아, 3, 4개월 만에 하는 것 같아. 아, 오랜만에 또 탑샷도 한번 해줘야 되나? 아싸, 부신다. 여건 이겼어. 뭐야? 우와. 아, 마지막 게임 이기고 싶었는데. 이게 PC방 요금 같습니다. 몇 시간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155가 나오네. 벌써 7시구나? 한 3시간 했나 보다. 155 정도 나왔습니다. 저기 같습니다. 5,000원. 비싸다. 네, 치킨. 짱은 뭐. 오늘 저기 이곳저곳 돌아다니기 전에 밥 먹으러 왔어요. 65리라입니다. 65리라면 2,300원이에요. 치킨 수프. 치킨 수프인데 뭔 맛이라 해야 되지 이걸? 모르겠어. 이런 맛은 처음 먹어봐.
여기가 좀 젊은 사람들이 많아요. 거리 자체도 딱 시내 느낌이라 해야 되나? PC방도 있고 햄버거집도 많고 날씨도 좋고. 지금 토요일 11시 18분인데 사람 엄청 많아요. 날을 잘못 잡았나? 어제 왔어야 되나? 오늘이 무슨 날인가? 사람이 진짜 많네요. 군인분도 있고. 내가 영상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 오늘 무슨 날인가 보다. 와, 미쳤다. 아, 차 진짜 이쁘다. 이게 아마 대통령이 탔던 차겠죠? 아, 사람 미치게 많네. 아, 저기 묘가 있네. 아, 너무 많다. 아우, 사람 많아. 아무튼 여기가 어떤 곳이냐면 아느트 카비르라는 그 터키의 초대 대통령이 있는 묘라고 하네요. 전쟁 영웅인가 그럴 거예요. 튀르키예 사람들은 이 대통령을 엄청 좋아한다고 하네요. 그 저번에 만났던 음악 교사 그 분이 말씀하신 그 대통령이 아마 여기 이분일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통령은 별로 안 좋아한다 라고 합니다. 근데 그분 때문에 되게 발전했다고 들었어요. 근데 여기 진짜 리스펙을 되게 많이 하나 봐요. 오, 근데 이게 노래소리랑 중간에 그 국기 펄럭이는 소리밖에 안 들리니까 간지가 좀 나네. 약간 여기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현충원 가면은 묵례? 아닌데? 그 뭐라 그러냐? 아무튼 그 멈추는 시간이 있거든요. 뭐 태국에서도 그랬고 여기도 이제 여기만의 그게 있는 것 같은데 떠드는 소리도 안 들리고 하니까 국기가 바람에 펄럭거리는 그 소리만 들리는데 그게 아주 멋있었습니다. 와, 터키 옷 저렇게 입고 다니니까 멋있다.
여기 지키는 군인들도 있는데 멋있습니다. 일단 다들 잘생겼어요. 터키 사람들이 좀 잘생긴 것 같아요. 이목구비가 뚜렷해서 그런가 몰라도 미녀들도 많고 잘생긴 사람도 많고. 여기는 한국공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6.25 전쟁 참전하셔서 전사하신 터키 분들 위로하는 탑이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남의 나라 전쟁에 이렇게 도와준다는 게. 그리고 공원도 잘 되어 있긴 한데 잘 되어 있지만 근처에 뭐가 없습니다. 기차역? 이 뒤쪽으로 가면 기차역 하나 있어요. 또 근데 앙카라 왔으니까 앙카라 왔는데 앙카라에 있는 여기 정도는 한 번쯤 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왔습니다. 여기 한국 냄새 난다. 방금 이제 밖에 저기 글씨들이 전사하신 분들 이름이라고 하네요. 좋습니다. 아, 그리고 오면서 총포상 같은 데가 많더라고요. 터키가 총기 합법 국가인가를 찾아봤는데 합법적인 절차를 받으면 총기를 소유할 수 있는 나라라고 하네요. 또 한편으로 저는 외국에서 이 태극기가 휘날린다는 게 참 멋지네요. 지금 앙카라 캐슬까지 걸어가려고 하는데 오늘 무슨 날은 날인가 봐요. 뭘 하네. 뭐 장애인의 날 이런 건가? 장애인의 날 같이 뭐 축제하는 건가 봐요. 행사 그냥. 좋다. 역시 이래서 걸어 댕겨야 돼. 공원을 벗어나니까 또 엄청 큰 모스크가 있네요. 중간중간에 볼 곳이 많네요, 앙카라가. 이거 들어가 봐도 되는 건가?
Merhaba, can I? 신발은 벗고 들어가야 하나 봐요. 웅장하네, 웅장해. 장난 아니다. 다른 사람한테 들어갔는데 다른 아저씨가 되게 귀엽다는 듯이 쳐다봤어요. 이게 들어가면 엄청 조용하거든요. 지금 이 기도 소리인가? 이거밖에 안 들리는데 그 압도된다 해야 되나? 너무 웅장해서 장난 아닙니다. 와, 이건 또 뭐냐? 아우 시원해. 아우 좋다. 시장 같아 보이는 것도 있네. 200. 200이면 얼마냐? 7,000원? 바지 한 7,000원, 8,000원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한국 그 시장 가면은 작업복 파는 데 가면은 한 7, 8,000원에 팔거든요. 여기 송탄에 있는 시장 같아요. 좀 큰. 5,000원에 나이키 반바지? <laughs> 나쁘지 않은데? <laughs> 이발기도 판다. 닭고기가 한 10,000원 정도 하나 보네. 싸다. 계란이네. 계란 30판에 125? 6,000원 되는 건가? 4,500원. 그러면은 거의 하나당 1,000원 조금 넘네? 비싼 건가? 요런 식으로 생겼구만. 와, 사람 진짜 많다.
I've been some crazy since the day I was born. I've done some things that you just Ignore. It's the chase and the haste of all I adore. But you got me where you want me, so just give me some more.
성벽을 내려오니까 관광객 지나다니는 길 같은 게 있어요.
Just my wild side.
와,
It's a state of mind. It's just my wild side.
<laughs> 멍청하게 생겼어.
I got a problem being told what to do, but don't forget
나 한국 돌아가면 이런 카펫 같은 걸 사오고 싶어요. 이뻐, 카펫이. 이쁜 게 많구만. 여기 앉아서 다들 뭐 쉬나 보다. 여기구나, 관광객들이 모이는 곳이. 이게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인천 차이나타운. 음식 팔고 사람들이 오고 가는 것들이 살짝 그런 느낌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아, 거의 한 3시간 걸은 것 같아요. 합쳐서. 한 번 이동할 때마다 한 40분, 20분, 30분 막 이렇게 걸리니까. 여긴 코리안 카페라는 곳이고 떡볶이 팔아서 왔습니다. 떡볶이 만두 세트가 295예요. 1,600원이네요. 맛은 있는데 양이 너무 적다. 10,000원이면 이거 두 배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거 아세요? 떡볶이 간장에 찍어 먹으면 생각보다 맛있는 거. 살짝 찍어서 맛있어. 오늘은 이스탄불로 갑니다. 버스 타고 갈 거예요. 한 5시간, 6시간 걸린다니까 뭐 오후쯤에 도착하겠죠.